소잉팩토리 6월 무료 패턴 원핸들 스트링백. 소잉팩토리 온라인몰에서는 원단 구매 시 매월 무료 패턴을 보내드리고 있어요.
All I know is now 알게 됐어 나.
먼저 입구감을 만들 거예요. 설명서 순서대로 입구감을 만들어주세요.
끝 없는 날 always up and down.
영상 속 모든 재료는 전국 소잉팩토리에서 만나보세요.
생각도 생각 spinning round and round changing my mind. 세상에 또 그렇지 이런 헛소리.
겉감, 안감을 순서대로 재봉해줍니다.
How it's supposed to be 그만해 'cause it's clear.
입구감, 겉감 웨이빙끈을 같이 재봉해주고
Writing an apple.
안감과 겹쳐 재봉해준 뒤
And don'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?
창구멍으로 뒤집어주면 끝!
Yeah, don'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?
큰 끼우개로 스트링끈을 통과해주면 완성이에요.
Yeah, don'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?
설명서대로만 만들면 왕초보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요.
Now that I'm without you.
원하는 원단으로 예쁘게 만들어보세요.